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 년도에 홍익대학교를 졸업한 수학교육과 일사학번 이승혁입니다. 어, 저는 현재 보험계리 법인이라는 회사에서 퇴직연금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계리사가 취업하는 회사와 맡은 직무에 따라 다양한 일을 할 수 있어서 먼저 보험계리사가 취업할 수 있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수사에 취업할 수 있는데, 원수사란 원수보험료를 취급하는 회사, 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회사를 말합니다. 어, 원수사에 취업하게 되면 보험료를 산출하는 방법을 기술하는 산출 방법서를 작성하고, 그 방법서에 따라 보험료와 책임준비금을 산출하고 비이엘, 알에이, 씨에스엠 등을 분석하게 됩니다. 어, 책임준비금이란 보험계약자에게 장래에 지급해야 될 보험금 또는 해지환급금을 지불하기 위한 현재 수준의 적립금을 이야기하며, 벨, 알에이, 씨에스엠은 보험 상품을 팔았을 때 보험회사에 얼마만큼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수익성 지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두 번째는 보험계리 법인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보험계리 법인이라는 회사는 여러 원수사의 일을 가져와서 앞서 말한 보험료 산출, 책임준비금 산출하는 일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또한 책임준비금이 적정하게 쌓여 있는지에 대한 외부 검증 역할도 수행하며 컨설팅도 진행합니다. 계리법인은 퇴직연금 컨설팅 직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 퇴직연금 컨설팅이란 기업이 근로자에게 장래에 정상퇴직할 시 지급해야 될 퇴직금을 현재 가치로 평가하는 일을 주 업무로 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십 년 뒤에 만 원의 가치가 현재 시점에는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는지 평가하는 일을 합니다. 좀 더 복잡하게 들어가자면 이제 근로자의 임금 상승률, 퇴직률, 사망률, 승급률, 뭐 할인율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줘서 산출을 합니다. 어, 제가 속한 곳이 바로 이 부서이기도 한데요. 어, 구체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세 번째는 은행, 증권사, 회계법인에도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은행, 증권사, 회계법인도 마찬가지로 바로 위에서 언급한 퇴직연금 컨설팅이고 리스크 관리 직무로도 채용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가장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컴퓨터 활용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험 계리는 어느 직무를 가게 되든 수만 개에서 많게는 수백만 개의 데이터를 취합하고 종합하고 분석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어, 따라서 그러한 일을 효율적으로 잘 수행하려면 계리적 지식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컴퓨터 활용 능력이 필요합니다.
어, 실무에 주로 쓰이는 소프트웨어는 엑셀, 브이비에이, 에스큐엘 등이고, 어, 이 세 가지만 잘 하셔도 나머지의 코딩 정도는 회사에서 쉽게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사실 실무에서 요구되는 코딩 능력은 개발자에 비하면 많이 낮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의견 차이가 가장 크게 갈리는 질문 중 하나이긴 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본주의 세상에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한 가장 합리적이고 필수적인 수단이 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인간은 끊임없는 기존의 위험과 새로운 위험에 노출될 것이고, 그에 따라 보험 산업은 지속 발전 가능할 겁니다. 어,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본 것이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낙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보험시장 규모가 꾸준히 세계 십 위권 안에 드는데, 어, 계리 인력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어, 전문적으로 인력풀이 형성되어 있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는 현행 법 제도의 문제일 뿐 관련법이 생기고 개선이 된다면 우리나라 보험 계리사도 다른 선진국처럼 크게 더 성장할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높은 임금과 낮은 업무 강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만 높은 임금을 거의 정년까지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고, 어, 급여에 비하면 낮은 업무 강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사 학년이 되고 나서 교직과 잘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다른 길로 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 하지만 수학은 여전히 좋아해서 수학 관련 일은 계속 하고 싶어서 관련 직종을 찾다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보험계리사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선 토익 칠백 점이 필요합니다. 어, 저는 사실 영포자여서 칠백 점을 만드는 게 조금 힘들었지만, 어, 여러분 대다수는 조금만 준비한다면 칠백 점은 금방 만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보험계리사는 일 차, 이 차 시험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각각 연 일 회 실시합니다. 보통 일 차 시험은 사월 중순, 이 차 시험은 일 차 시험 후 삼 개월 뒤쯤 실시합니다. 어, 시험 관련 정보는 시험 과목 양이 워낙 내용이 깊고 방대하기 때문에, 어, 인터뷰상에서 다 말씀드리는데 한계가 있어서, 어, 관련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전공하고 직무 연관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사실 실무에 쓰이는 수학적 기법이 어, 시그마, 그다음에 뭐 기초 통계학 수준이어서 어, 약간 고급 수학을 기대하고 보험 계리사의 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어, 초반에 조금 약간 실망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이론적으로 공부할 때나 아니면 더 높이 올라간다면 고급 수학이나 고급 통계학이 쓰일 수 있어서 어, 그쪽으로 진출하고 싶으신 분은 음, 전공과 연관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아직 이 차 부분 합격 상태로 취업을 한 거여서 어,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조언이 될진 모르겠지만 어, 열심히 하면 뭐든 된다가 통하는 학문이 보험계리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생각보다 의외로 공부한 만큼 성과가 잘 나오기 때문에 어, 초반에 학문이 낯설다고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험계리사가 되어 일을 시작해보면 그래도 이만한 직장인이 없다고 분명 생각하실 겁니다. 공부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생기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편하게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